안녕하세요. 참좋은인터넷 대표 금경옥입니다. 저희 회사는 최신의 에이알 기술을 교육 플랫폼에 적용하는 연구개발을 진행하였습니다. 그 연구 결과로 움직이는 미술놀이라는 콘텐츠를 제작하였고, 국내 최초로 파이브지 기술까지 적용하면서 우리나라 에듀테크를 선도하고 있습니다. 가상세계를 현실로 구현하는 에이알 기술을 아이들의 학습에 적용하였습니다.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, 움직이는 미술놀이는 색상인식 기술을 통해 아이들이 스스로 색칠한 그림을 현실 세계에 반영하는 콘텐츠 재해석 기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즉, 아이가 종이에 색칠한 동물이 에이알 기술을 통해 쓰리디 애니메이션 형태로 눈앞에 나타나고 티비 플랫폼에서 파이브지 네트워크를 통해 실시간으로 함께 놀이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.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시대에 기관이나 가정에서 영어를 에이알 기술을 활용해 학습이 가능하도록 한 것이 장점입니다. 알파벳을 인지하고 각 알파벳 동물을 색칠을 하면 자신이 그린 동물이 실제 존재하는 것처럼 쓰리디로 나타나며, 내가 만든 동물들과의 놀이를 통해 아이들의 인지력을 극대화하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일 차로 케이티 플랫폼을 통해 서비스를 출시한 후 사업 제휴를 통해 유치원 학습 콘텐츠를 보급할 예정입니다. 또한 영어 학습에 에이알 기술을 접목한 콘텐츠를 시작으로 한글 교육 등 체계적인 학습 커리큘럼을 적용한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개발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 꾸준한 에이알 기술 개발을 통한 에듀테크를 선도하는 기업으로 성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